자, 아래 조건을 만족하는 입치도형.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다. 그 얘기는 이게 기둥 아니면 뿔대라는 뜻이에요. 그죠? 네. 두 밑면이라고 했으니까. 뿔은 면이 하나죠. 연못 모양이 사다리꼴이면 이거는 뿔대죠. 뿔대. 근데 팔면체면은 가나를 동시에 만족하는 도형은 뿔대예요. 뿔대. 그죠? 네. 옆면 모양이 사다리꼴이니까. 각 기둥은 옆면 모양이 직사각형이고요. 그죠? 각 뿔은 삼각형이에요. 삼각형. 뿔대가 사다리꼴이고, 그죠? 네. 옆면 모양이. 그러니까 뿔대인 건 맞고, 그 다음에 팔면체가 되려면 뿔대는 위에 이렇게 면이 하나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옆면이 있고 아랫면이 있는 형태거든요. 이게 N각형이면 이게 면수가 위에 한 개, 옆에 한 개, 아래 한 개에서 n 플러스 이면체라고 해요. 그죠? 이게 팔면체니까 n이 육 해서 육각 뿔대가 됩니다. 그죠?